이렇게 말이 나오는 것인가?
오 시간이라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네, 사투리 쓰면은 안 떨리고 잘 말할 자신 있거든요.
아, 저는 녹록지 않은 스물일곱 살 취업 준비생.
그런 사건 같은 게 있어요.
돈 진짜 싫어하고요.
그동안 가지고 가다 보니까
비슷해요.
엄청 기억에 남았어요.
커피 진하게 한 잔.
게 아니라 너희 집에 냉장고가 궁금해.
줘야지 도움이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내용은 동행에 관한 얘기예요.
음, 많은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느꼈던 거에 대해서
정말 잘 선택했던 지역이었는데
마지막 기만 이제 학교도 잘 안 나오고 저는 이제 기부에 초점을 맞췄죠.
어느 순간에 나한테 어떤 식으로 영향 정말 사람들이 도와줘서 한 게.
우리는 브라질에 있습니다. 아, 졸업여행 못 가서 너무 아쉬운데요.
졸업여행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한 학기 정말 잘 마무리한 거 축하하고 우리가 또 축하주를 콸콸콸콸 졸업 축하해!
끝, 끝났어? 몰라.
안녕하세요. 여행대학 멘티 여러분. 어, 졸업여행이 벌써 어, 다가왔습니다. 저는 학교 수업 내용으로 스킨스쿠버 수업을 듣는다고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비록 참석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어, 삼 개월 동안 열두 명의 어, 멘토분들의 강연을 듣고, 강의를 듣고 본인만의 여행의 어, 컨셉을 잡고 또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를 어, 생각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열두 명의 멘티 중 저는 어, 그 여행을 삶과 연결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앞으로 여행에 대한 어, 개-, 본인만의 새로운 어, 컨셉 개념들이 있겠지만 꼭 그것이 단순히 여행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과 연결돼서 앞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고 필요가 되고 또 즐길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어, 하나의, 어, 삶의 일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앞으로의 여행과 삶을, 어, 이동진 멘토가 응원합니다. 여행대학 화이팅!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안녕. 안녕, 여행대학 친구들. 저는 지금 엘에이에 있는 일 기 민지민입니다. 어, 여행대학 일 기 중에서 제일 먼저 여행을 떠나는 바람에 마지막 수업이랑 졸업여행 함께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서, 어, 배웠던 것들 진짜 여행 와서 써먹을 수 있고 그렇게 준비한 만큼 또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아직까지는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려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동영상을 찍고 <laughs> 있습니다. 아무튼 졸업여행 재밌게 잘 다녀오고 다 같이 여름 동안 여행 다녀와서 그리고 나 이제 가면 겨울에 다 같이 모여서 여행 얘기하고 예전처럼 추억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재밌게 놀아요. 네모까지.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저 강정호입니다. <laughs> 지금 켈련을 가는 열차 중에 원래 영상을 셀카를 찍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 찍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졸업여행인데 다들 재밌게 노시고 또 네, 여행대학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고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저 끝칸이어서 너무 많이 걸어다녀서 말이 좀 많은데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사랑합니다.
여행대학은 사랑입니다.
안녕. 잘 있었어요? 어, 완전 보고 싶네. 저 내일 모레면 떠나요. 오! 잘 갔다 올게요. 여행대학 아니었으면 못 갔을 텐데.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안녕.